안녕하세요. 오늘은 슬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세 중에 아마 정답이 가장 많은 주법이 슬랩인 것 같은데요. 제가 슬랩을 처음 연주할 때는 영상을 보고 자세를 참고하려고 해도 저에게 딱 맞는 강의가 없어서 너무 답답했는데요. 이 영상은 정답이 많은 건 좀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딱 해라, 짚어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만한 영상을 만들었고요. 저는 마커스 밀러라는 베이시스트의 슬랩 자세를 영상을 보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슬랩은 thumb과 pluck이 있는데요. Thumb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Thumb은 엄지에 튀어나온 뼈 부분으로 연주를 합니다. 빨갛게 칠해놓은 이 부분으로 연주를 하고요. 지판과 줄 경계, 그리고 줄의 조금 아래가 타점이고요. 손목을 내리고 회전시키는 힘으로 타격을 합니다. 백 퍼센트 손목 힘만으로 쓰긴 어렵겠지만 그래도 어깨나 팔의 개입을 최소로 하는 것이 좋고 회전하는 힘을 신경 써서 줄을 탄력 있게 때리시면 됩니다. 타격 직후에 손이 줄에 닿아 있으면 안 되고요. 저 같은 경우엔 좀 상상을 하면서 쳤던 것 같아요. 줄이 엄청 뜨거워서 빨리 치고 떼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좀 쳤던 것 같습니다. 이 개방현 사 현을 치면서 이런 소리가 나게 한번 쳐보세요. 다음은 pluck인데요. Pluck은 슬랩을 준비하는 자세가 무너지지 않는 한에서 뜯으시면 됩니다. 소리는 이렇습니다. 오른손 연주를 십의 강도로 나눠봤을 때 살살 치는 게 일 정도, 그리고 약간 이런 뜯는 소리가 오 이상이라고 하면 노래에 따라 다르겠지만 육, 칠 정도의 세기로 줄을 뜯는 게 가장 이상적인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세게 깊게 뜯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겁니다. 웬만하면 검지로 pluck을 연주하는 게 좋고요. 색칠해 놓은 여기 이 부분으로 뜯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음, 굳은 살 때문에 잘 안 칠해졌는데요. 이 정도 깊이요. 이 정도. 이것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앞에 예제처럼 pluck 강도의 소리가 나나 정도를 체크하시면 됩니다. 일 번, 저는 일 번 줄 오 번 현을 치고 있고요. 이제 이 thumb과 pluck 두 개를 합쳐서 연주해 보시면 됩니다. 썸 pluck은 자연스럽게 번갈아 가면서 연주가 되기 때문에 thumb을 하든 pluck을 하든 다음 준비가 자연스러운 자세를 유지해야 됩니다. 저는 이 도를 옥타브로 연주하고 있고요. 이것도 한번 따라해 볼게요. 썸, 플럭, 썸, 플럭.
그리고 추가로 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뮤트는 이런 소리예요. 이렇게 줄을 누르지 않고 왼손을 그냥 댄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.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. 베이스는 이렇게 일부 지점에서 harmonics라고 하는 소리가 나는데요. 근데 만약에 이 D에서 부분에서 연주를 하게 되면 harmonics가 잘 나는 오 번, 칠 번 fret에서 애매한 harmonics가 남게 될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요. 좀 과장을 하긴 했는데요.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. 뮤트는 손가락 두 개 이상을 사용해서 연주하시면 안전하고 단단한 뮤트 소리가 납니다. 이렇게 해서 훨씬 차이가 나죠. 네, 여기까지 슬랩 기본기를 알아봤는데요. fingering이든 슬랩이든 힘 백 퍼센트로 연주하는 건 비교적 쉬우니까 익숙해지시면 소리가 예쁘게 나는 그 강도에서 좀 유지를 해보는 게 이상적인 연습 방향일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선 슬랩에서의 더 많은 테크닉과 연습하기 좋은 예제들을 좀 올려볼게요. 감사합니다.